5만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5 한 장 입고 됐어요. 아까 블랙도 5만 입고 돼 있고, 요거는 이제 제가 시스루 흰색에다가 요거 같이 입은 거는 캐시미어가 울하고 같이 함께 된 요렇게 요 카라 있는 데가 되게 귀엽게 된 앙증맞은 가디건인 스웨터예요. 그래서 사이즈는 얘가 뭐 생각보다 작지는 않아요. 얘가 작은 66 언니들까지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좋게 좋게 삽시다. 좋게 좋게 정말. 은피님도 집순이, 저도 집순이. 집순이 좋아요. 저는 집에 들어가면 바깥에 잘 안 나가요. 나가기 싫어해요. 그래서 집에서도 얼마든지 재밌게 잘 놀 수 있어요. 책도 보다가 음악도 듣다가 자다가 앉아있다가 소파에서 테레비도 보다가 시간이 금방 가요. 아, 완전 봄내음이 난다고 우리 레지나님이. 네. 아, 칼라 때문에 그럴 거야. 아마 칼라가 이렇게 약간 베이지 칼라가 주는 그런 약간 산들산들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스커트 5 사이즈만 가능합니다. 5 사이즈. 우리 그 클릭Bee 구독자님들 집순이 엄청 많네. <laughs> 그죠? 네, 집순이 정말 많아요. <laughs> 저도 집순이, 우리 송이님도 집순이. 근데 우리 선영님은 또 성격이 활발한 성격이라 집에는 좀 있으셨어. 그러니까 성격이 다 틀리잖아요. 자기 성향이. 자기 성향에 맞게 생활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우리 송이님 말 맞다나 집돌이 집순이 전혀 나쁜 말 아니에요. 나는 귀엽게 느껴졌는데, 집순이 귀엽잖아요. 순이 일단 하면 정감이 있잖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니니까 <laughs> 우리 선생님은 집순이는 아니라고 <laughs> 본인께서 말씀했어요. 맞아요. 저는 집순이, 우리 선생님 집순이 아니고 송이님도 집순이, 은비님도 집순이, 아까 어떤 분도 집순이, 그쵸? 네, 집순이 의외로 많아요. 네, 또 활발한 또 성향이 2인 분들 있잖아요. 그쵸? 2인 분들은 또 바깥에서 활동을 해야지 자기 성향에 맞는 거고, 다 자기 성향에 맞는 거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원래는 굉장히 더 소심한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것도 하고 또 일도 하다 보니까 또 약간 성향이 약간 좀 활발해 보이는데 전혀 저는 좀 활발한 성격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냥 웃을 때 웃고 같이 웃고 또 그냥 이렇게 그냥 핀트만 잘 맞춰갖고.